써니 형님이죠? 네.
우리 노랑 남편님의 아내 불만이 어떤 게?
<laughs> 혹시 뭘 것 같아요? 여기도 혹시 얘기를 안 하는 거면 공감?
공감을 못 해준다? 감정적으로 공감을 많이 못 해준다? 뭐 그런 건가? 잘 모르겠어. 뭐 너무 불만이 많을 것 같아서.
아, 진짜요?
네.
일단 한번 영상을 보고 그러면.
같이 볼까요? 네.
감정 조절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좀 사실 저희가 싸우는 게 그렇게 막 엄청난 일들은 없거든요. 그거를 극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게 문제점인 것 같아요.
최근에 좀 크게 다퉜던 게 있으세요?
이제 그 남편이랑 저랑 이제 어쩌다가 아다리가 맞아서 쉬는 날이 같았어요.
음,
저는 이제 막 신나가지고 아, 뭐 할까 뭐 할까 막 하면서 아, 근데 저는 이제 아울렛 가자 요새 했는데 남편이 딱 그러는 거야. 넌 돈 쓸 고민만 하냐? 딱 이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도 이제 기분이 나쁘니까 아, 그것도 뭐 못 가는데 그게 뭐 내 탓이야? 우리 집이 뭐 이렇게 여유롭지 않은 게 내 탓이야? 오빠 탓이잖아?
음,
이러면서 가뜩이나 기분이 안 좋은데 터진 거예요.
음,
요새는 아파트가 안방에서 현관까지 이렇게 제일 안쪽에 있잖아요. 거기 전속력으로 달려오더니 이렇게 멱살을 잡았어요.
음.
제가 조금 이렇게 투덜거리면은 아, 너 진짜 이상한 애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제가 무슨 아, 내가 그럼 이상한 사람인가?
우리랑 비슷한데.
자,
사실이에요.
아, 진짜.
아니 왜 저런 불만이 생겨난 걸까요?
이거저거 뭐 현실적인 문제들로 다툼을 했었었죠. 근데 이제 지금 와이프 입장에서는 자꾸 제가 폭발한다고 얘기하는데 본인이 저를 계속 긁으니까 선을 계속 자기가 넘으니까 저쪽에서 계속
이렇게 찌르는구나 앞에서.
계속 이제, 예.
신경을 계속 긁는 거죠. 멀리서 투덜거리는 게 아니에요.
아,
이런 식으로 얘기 계속 하다 그래서 야 적당히 해라 하고 했는데도 계속 하니까 이제 저도 선을 넘게 되는 거예요.
그치, 적당해야지 그래.
제 입장은 그런 거죠.
아이가 있는 앞에서도 화를 내고
누구 뭐 누가 있던지 어머니들이 있던지 뭐 사람들이
어머니들이 있어도.
자기 감정이 너무 먼저구나.
있던지
그 감정이 자제가 안 되네.
뭐 아무 밖에서 안에서 뭐 다 상관이 없어요. 때문에 제일 두려워했던 게 대물림.
폭력.
그러니까 남편은 저를, 저는 애들을, 이거를 하려고 제가 그래서 여기서 끊어내려고 오히려 남편한테 막 대들고 이걸 반격하다 보니까 더 싸움이 일어났거든요.
아,
우리는 이런 보통의 고민이 아니야 오빠 이런.